안녕하세요. 오늘 선배와의 인터뷰를 진행할 한울 학생의 김성태입니다. 오늘은 전국지역아동센터협의회 신나래 선배님과의 인터뷰를 진행하려고 합니다. 선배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인터뷰 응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간단한 자기소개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우송대학교 사회복지학과 일칠학번 신나래입니다.
그럼 여기 기관에서 하시는 일은 무엇인가요?
네, 현재 저는 전국지역아동센터협의회라는 곳에서 일을 하고 있고요. 전국지역아동센터협의회란 보건복지부 산하 비영리 사단법인으로 사회적 돌봄이 필요한 아동, 청소년의 발달과 권리 보장을 위해 통합교육 및 사회복지 서비스를 제공하는 지역아동센터들의 연합단체입니다. 쉽게 말해 기부처와 센터의 중간다리 역할로 센터를 통하여 클라이언트에게 다양한 사업을 주면서 이제 도움을 주고 있습니다.
그럼 이곳 기관에 입사하시게 된 계기가 있으신가요?
음, 우선은 전국지역아동센터 협의회에 이제 입사하게 된 이유는 세 가지 정도로 말씀드릴 수 있는데, 첫 번째는 아동 청소년이 행복하게 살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주고 싶었고요. 두 번째로는 아동 청소년을 위한 복지, 교육, 인권 관련 정책을 연구하고 의제를 사회적으로 확산시키는 데 좀 힘 써보고 싶었어요. 그리고 세 번째로는 센터에서 아이들과 함께 하는 것도 좋지만 센터들을 관리하는 방법과 현장보다 더 큰 곳에서 더 많은 아이들에게 도움을 주고 싶어서 전국지역아동센터협의회에 입사하게 되었습니다.
그럼 이 기관에 입사하기 위한 과정은 어떻게 되셨나요?
네, 우선은 저희 회사 입사 시험으로는 일 차 서류 면접과 이 차 대면 면접이 있습니다.
그럼 우송대학교 사회복지학과에 배우거나 경험하신 것들 중 가장 기억에 남으셨거나 현재 업무를 수행하는 데 있어서 도움이 된 것들이 있으실까요?
네, 대학교를 다니면서 가장 기억에 남는 것은 부전공으로 배운 회계와 삼 학년 때 배우는 프로그램 개발과 평가라는 이제 과목이 가장 기억에 남아요. 저희 학과의 경우에는 부전공으로 회계를 전공할 수 있는데, 사회복지와 회계는 언뜻 봐서는 굉장히 거리가 좀 멀어 보이지만 현장에서는 굉장히 중요한 자격증으로 취급이 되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 학교에서 배우고 자격증을 따서 나온다면은 훨씬 더 도움이 될 거고, 두 번째로는 프로그램 개발과 평가가 생각이 나는데, 저희 학과 유한수 교수님께서 굉장히 중요시하는 과목이고 열심히 알려주시는데요. 교수님께서 친절하게 예시를 들어주시면서 하나하나 잘 알려주세요. 어, 그때 당시에는 몰랐는데 이제 현장에 가서 계획서를 작성을 해보니까 교수님께서 알려주신 게 많이 기억이 남고 도움이 되었어요. 그래서 다들 잘 듣고 <laughs> 네, 잘 활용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사회복지사 일 급, 이 급 자격증 외에 취득 시 도움이 되는 자격증은 무엇인가요?
네, 사회복지사 일 급, 이 급 외에 필요한 자격증으로는 보통 센터 협의회에 따라 다를 수 있는데 회계와 컴활 자격증을 취득하시면은 도움이 많이 되실 것 같아요. 특히 엑셀이랑 한글 파일은 저희와 뗄래야 뗄 수도 없겠죠. 어, 더불어 본인이 조금 더 노력해서 자격증을 따보겠다 하는 의지가 있는 친구들은 졸업 전에 사회조사 분석사라는 자격증을 따시면은 취업에 굉장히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우송대학교 사회복지학과 후배들에게 해주고 싶은 말씀이 있으실까요?
음, 우선은 해주고 싶은 말은 많이 놀고 즐기라는 말을 가장 해드리고 싶고요. 이제 다만 놀면서 할 일은 꼭 해야겠죠. 어, 저는 이제 대학생 때 봉사 동아리 활동과 대외 활동들을 꾸준히 했었어요. 음, 이는 취업할 때 이제 자소서 작성을 할 때 많은 에피소드를 작성을 해야 하는데 이때 어, 큰 도움이 되었고 또 이러한 활동으로 저한테 맞는 분야를 찾을 수 있는 계기가 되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많은 활동들을 하다 보면은 본인에게 맞는 분야를 찾을 수 있는 계기가 될 거고 본인에게 이제 맞는 분야를 찾아야지 졸업할 때 방황하지 않고 어디 취업을 해야 할지 방향이 잡히니까 많이 즐기면서 대학생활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선배님이 생각하시는 사회복지란 무엇인가요?
제가 생각하는 사회복지란 음, 우주라고 생각합니다. 우선은 저는 아동복지를 하고 있기 때문에 아이들의 우주겠죠. 음. 이렇게 비유한 이유는 아동복지에서 이제 아이들을 보면은 본인의 환경을 대부분 바꿀 수가 없어요. 본인 스스로가. 누군가 손 내밀지 않으면 아이들은 현재 본인의 환경이 다이기 때문에 어려운 아이들에게 손 내밀면서 아이들의 세계관, 즉 우주를 넓혀주고 있다는 일을 하고 있다고 생각이 들어요. 어, 그래서 저는 사회복지사를 하면서 어, 느낀 점으로는 다른 직업과 이제 다른 점은 저희는 돈을 벌면서 보람을 느낄 수 있고 또 누군가에게 감사하다는 말도 들을 수 있고 또 누군가에게는 제가 한 일이 영웅이 될 수도 있어요. 그렇게 저는 현재 사회복지사를 하는 것에 굉장히 큰 보람을 느끼고 있습니다.
이렇게 인터뷰를 통해서 우송대학교 사회복지학과 학생들이 많은 도움을 받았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시간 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상 전국지역아동센터협의회 신나래 선배님과의 인터뷰였습니다.